하나, 둘, 셋, 넷.
오! 오!
거울이 사방에 붙어있는 이 연습실에 왔는데 그건 아니겠지 설마?
불안한 예감이 드네. 하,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복장도 좀 약간 편한 복장으로 오라고 했거든.
그죠? 저희 뭐, 뭐 하면 되죠?
케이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케이콘이요?
케이팝 콘서트?
케이콘이 이번에 엘에이에서 둘 중 한 명만
어, 야, 우리 가는 거 아니야?
오, 널 이기겠어 오늘. 널 밟고 엘에이로 내가 가겠어.
장난이 아닌데? 진짜 많다, 사람.
와, 어, 진짜 휘어잡는다.
사고 싶은 걸 어떻게 다 알지?
춤을 알려줄 스승.
음, 선생님, 또 오늘도 사부님이 계시구나.
스승님! 엘에이로 보내주세요, 스승님!
어? 어, 깜짝이야.
오!
이제 유머 댄스를 하고 있는 효크포크라고 합니다. <laughs> 혹시 두 분 다 춤춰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장기자랑에서 티티 정도.
두 분의 실력을 모르니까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게! 아, 너무 부끄럽다.
괜찮아요. 와! 와! 몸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아. 두 분 다 너무 리듬을 잘 타요.
아, 진짜요?
오!
여기에 스웩, 스웩이 있어, 스웩이.
스웩.
성공했어.
기본기 하면 혹시 들어본 거 있어요?
아, up and down.
Up and down, 어!
정하나.
약간 힙합에서 약간 그루브 타면서 약간
오! 오! One and one and. 어, 어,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근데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뜬뜬뜬뜬뜬뜬뜬뜬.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그치? 그치? 됐어요, 됐어요. 네, 이 리듬은 합격입니다. Body wave를 배워볼 거예요. 이렇게 어깨 넓이로 다리를,
난 좀 어깨 넓으니까.
머리를 앞으로 빼주세요. 집어넣으면서 가슴을 빼줘야 돼요. 오, 오, 잘하는데? 배를 집어넣고 이제 골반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거든요. 다시 뒤로.
오.
One, two, three, four.
오.
오, 이제 앞, 이제 앞으로 가는 웨이브는 마스터해가지고.
예! 예! 예!
자, 그러면 웨이브는 이제 마스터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안무를 들어가야겠죠?
아, 땀이.
웨이브 다음 바로 안무.
뭐, 뭐죠, 저희가 배울 곡이?
저희가 오늘 배울 곡이 청하의 Snapping이라는 노래, 지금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즈를 네 번을 해줄 건데요. 포즈 하면서 두 번씩 쉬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요.
아, 저기 아저씨. 아, 정말.
One and two 반대쪽 포즈. Three and four and 또 seven, eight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끼를 부려주시면 돼요. 당신의 끼를 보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snapping, snapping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Snapping, snapping. 네.
아, 손끝은 또 오케이.
그대로 손끝 약간 섹시하게. 우. 아, 더러워! 하이라이트 들어가기 직전에 완성이 돼요. <laughs> 네.
아직 안 들어간 거야?
두 마디 했어요, 두 마디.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엘에이 갈 수 있다.
자신감 무엇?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동작보다는 간지가 생명이다.
예.
나는 아이돌이다. 나는 간지가, 간지.
다른 것보다는 일단 스웩이 살아있어.
아! 아! 그, 그 사람이다! 그 리포터!
일상연구소 글로벌 리포터 김지인입니다.
음악 큐! 음악 큐!
입 다물어!
어, 진짜 영상 제가 너무 잘 봤어요.
저도 얼마 전에 올라온 거 봤어요.
직접 같이 가실 분을 골라주세요.
아까 전에 연습하던 거를 혹시 잠깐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야 이거.
어떤가요? 괜찮은 것 같나요?
진짜 너무 다 잘 추세요. <laughs>
그냥 바로 고를까요?
만난 지 오 분도 안 돼서 바로.
혹시 그럼 복장 바꿔봐도 돼요? 약간. 이거 너무 약간 마이너스라서.
아, 그런 거 없어요. 죄송한데 그런 거 없어요. 어두면
안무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저만의 그 스웩, 저만의 느낌, 그걸 <laughs> 중점적으로 봐주면 패션은 그리고 보지 말고.
<laughs> Seven, eight. <laughs>
점점 뒷걸음질쳐. 아, 어떡해.
아,
너무 고민돼요. 효크포크님 어떻게 보셨어요?
두 분 다 약간 자기 개성이 너무 강하니까 자기 스타일대로 엄청 잘 녹이신 것 같아서.
정환님 미국 가시면 씨지비 미소지기 빼시는 거예요?
어, 당연히 빼죠, 그냥.
노래가 아까처럼 그냥 나오면 막 쳐야 돼요.
음.
네.
어, 그러면 지금 이제 노래 아무거나 막 틀어주시는 거예요? Oh my god. 가자, 가자!
해요.
아, 잘한다, 잘한다.
뭐지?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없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신나셨어요. 여기 클럽이 아니에요. 죄송한데.
선택을 해주시죠.
저와 함께 미국을 가실 분은 미국을 가실 분은 효크포크님입니다.
와! 와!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아.
지인님이랑 효크포크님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네.
너 씨지브이 용산 그만둔다고 했는데 어떡할 거야?
그만합니다.
네, 몰래카메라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효폭님이랑 화면으로만 보던 우리 지인님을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기뻤고 하셔서 저희 케이팝을 꼭 널리 알려주시고 네, 많은 취재 해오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기념품도 잊지 마시고요. <laughs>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팬시!
음.
한 번 더.
아!